여러분, 요 영상을 올릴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MP 머티리얼스가 어제 한 10%가 빠졌죠. 그 빠졌던 이유가 뭔가요? 라고 여쭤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MP 머티리얼스, 그 다음에 뭐 시그마 리튬 이런 것들, 지금 리튬 관련된 종목들, 그 다음에 희토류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하락을 한 이유가 테슬라가 앞으로 이제 희토류를 자기들 자동차 만드는데 쓰지 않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면서 이제 뭐 이렇게 희토류 아니면 뭐 리튬 관련된 그런 기업들의 주가가 와장창 빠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이제 빠졌던 기업들을 보면 뭐 시그마 리튬, 알버말, 리벤트, 리튬 아메리카스, 그다음에 SQM의 주가가 쭉 빠졌다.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빠졌던 게 MP 머티리얼스더라라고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MP 머티리얼스가 주가가 어제 10%가 빠지고 나서 현재 다시 이제 5%를 상승하면서 주가를 회복을 하고 있는데, 저는 어제 이 MP 머티리얼스 빠지는 모습을 보고 과연 테슬라가 MP 머티리얼스의 희토류를 안 쓴다고 해서 MP 머티리얼스의 주가가 이렇게 빠질 일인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미국 내에서 지금 그 중국의 희토류를 그 무기화를 하는 거에 대비해서 지금 미국에서 MP 머티리얼스를 지금 키우고 보호하려고 하는데 이게 그 테슬라가 얘네들을 안 쓴다고 해서 이렇게 주가가 빠질 일인가? 저는 시장에서 약간 조금 너무 성급하게 생각을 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MP 머티리얼스와 그 어제 리튬 관련된 주가가 빠졌던 이유는 이런 이유들 때문이었다라고 짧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